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헤타페 그라나다 축구와 관련하여서 헤타페는 리그 십칠 위에 올라있으며 그라나다는 무패를 이어가며 중위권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헤타페는 리그 이 위인 세비야 원정에서 패하면서 연승이 끝났고 그렇지만 무패 기간 동안 리그 강위인 레알을 잡았고 빌바오와 비기는 등 내용이 매우 좋았습니다. 불안하던 포백을 쓰리백으로 전환을 하고 팀이 상승세를 탔고 미트로비치와 쿠엔카 등이 최종적인 수비를 잘 지탱을 하고 있고 막시모비치가 중원에서의 수비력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최전방에서도 위날고 마타 알레나와 양크토 등이 낮은 경기력으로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경기에는 팀의 에이스인 아람바리와 윙백 올리베라 등 징계로 지난 라운드를 빠진 선수들도 돌아옵니다. 다음으로 그라나다 역시나 상승세를 타버린 상황으로 아틀레티코와 마요르카 등을 연파를 했고 바르샤 상대로도 패하지 않았습니다. 산체스와 토렌테 디아즈의 최종 수비는 연속 경기 일 실점 이하 기록을 늘려가고 있고 고날론스와 몬토로가 중원에서 존재감을 보입니다. 단 잘해주는 수비 라인과 달리 공격 라인에서는 변수가 있으며 몰리나의 존재가 든든하지만 윙어인 로자노와 마르치스가 부상으로 경기 출전이 어렵습니다. 헤타페 그라나다 이 두 곳에 있어서 두 팀 모두 공격적인 힘으로 승부를 보기보다는 안정감이 있는 수비를 우선으로 경기를 치릅니다. 승리에 있어서는 헤타페 팀인데 최근 홈에서 오사수나와 레알을 연파를 하는 등 확실하게 경기력을 끌어올렸습니다. 아람바리의 복귀로 인해서 팀이 원하는 경기 운영을 할 수 있고 그라나다도 수비의 강점이 있지만 탄탄한 중앙과 달리 측면은 가끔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기에 수아레스와 알레나, 앙크토 등의 측면에서 기회를 만들 것 같습니다. 위날이 찬스에 강한 선수라는 점도 감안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빌바오 리그에서는 구 위로 승승무승패 헤타페는 리그에서는 십칠 위로 무패 승승패 직전의 경기에 있어서 세비야에게 영 대 한 석패를 당해버린 곳으로 세비야 경기를 하는 전까지 육 번의 경기 무패를 기록을 하였고 레알 마드리드를 잡게 되는 기염을 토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갔기 때문에 더욱 아쉬운 대목입니다. 이곳은 최근에 수비진이 견고한 곳으로 최근 리그에서는 십 번의 경기를 하는 동안에 멀티 실점이 없고 단 오 실점만을 기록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클린시트는 무려 오 번이며 그야말로 짠물 수비를 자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줄곧 오백을 사용을 하면서 수비의 무게를 둔 경기에 대한 운영을 가져가면서 중앙에서의 수비 블록을 두텁게 하면서 전방부터 압박을 가하며 상대방의 공격의 활로 개척을 방해를 합니다.
헤타페 그라나다 축구 직전의 경기 최고의 수비력을 자랑을 하고 있는 세비야를 상대로 하여서 십이 번의 가로채기를 성공을 하면서 역습의 발판을 마련하기도 하며 다음 경기에 있어서 역시나 무실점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이곳은 윗선에서 힘이 다소 떨어지는 곳으로 리그 경기당 평균적으로 득점이 영 점 육오 골로 한 골이 되지 않습니다. 최근 리그에서는 육 번의 경기에서도 세 골밖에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수비력에 의존을 하는 모습입니다. 최전방에서는 우날 선수가 전방의 자리에서 고군분투 중이지만 나머지 자원들의 득점력에 있어서는 떨어집니다. 올 시즌에 있어서 피케이박스 바깥 슈팅에 대한 비율이 사십구 퍼센트나 될 만큼 효율적으로 상대방의 골문을 공략을 하지 못하며 다듬어지지 않은 공격에 대한 패턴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최대 한 골 생산도 후하게 쳐줄 수 있는 이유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그라나다 리그에서는 십삼 위로 패승 승무무 공식전에서 사 번의 경기에서 이 승 이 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직전의 경기에서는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하여서 경기 막판에 동점골을 기록을 하면서 승점의 확보를 하였습니다. 다음 경기에 있어서 헤타페를 상대로 하여서 연승을 노리고 있는데 결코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헤타페 그라나다 최근 후방에서 안정감이 돋보이는 곳으로 최근 리그에서는 육 번의 경기에서 오 실점으로 수비에서 견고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직전의 경기에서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하여서 압박을 통해서 십이 번의 가로채기를 성공을 했을 뿐만 아니라 압박을 통하여서 볼을 소유를 한 뒤에 가비 선수의 퇴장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다만 실점에 대한 허용률은 적지만 최근 리그 구 번의 경기 중에서 여덟 경기에서 실점을 허용을 한 점은 다음 경기에 있어서도 실점에 대한 가능성을 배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곳은 윗선의 화력이 나름 준수한 곳으로 최근 리그 사 번의 경기에서 여섯 골을 득점을 하고 있고 최전방에서의 몰리나의 페이스가 좋고 수아레즈가 조력자 역할을 잘 해내고 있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올 시즌에 있어서 세트피스에서 여덟 골을 기록을 할 만큼 강점을 보이고 있는 점 또한 헤타페를 상대로 하여서 득점의 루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헤타페의 수비력을 고려하게 된다면 득점 생산에 있어서는 일 점 정도로 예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헤타페 강등권과의 승점 일 점 차이로 언제든지 강등권으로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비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인상적인데 너무 빈약한 공격력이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라나다 리그 칠 번의 경기 연속으로 무패를 달리고 있으며 어느새 순위는 십삼 위로 껑충 뛰어 올랐습니다. 강등권과의 승점 차도 칠 점으로 현 상황에 있어서는 여유를 찾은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홈 원정 갭이 제법 있는 관계로 승리를 쉽게 장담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헤타페 그라나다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